모순 중에 제일 일 번이 뭐냐 하면, 제일 일 번 고집세다. 아, 일 번. 여기 앉은 분들 백 퍼센트가 일 번을 찾으면 고집세다가 나오게 돼가 있어요. 응? 어, 고집세다. 어. 그리고 내가 너한테 저기 싫어한다. 어, 여기 이 번이에요. 남한테 저기 싫어한다. 어. 이게 이 동안거 기간 동안에 아무리 작아도 지금 내 모순을 세 개는 찾아야 되고, 응? 많게는 일곱 개까지 찾아야 됩니다. 그래갖고 이 모순을 우리가 다스리는 게 내가 공부해. 어, 그럼 모순을 찾는데 어떻게 찾는 게 제일 좋으냐? 내하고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, 이 사람들한테 내 나쁜 버릇이 뭐고? 어? 내가 꼬집어야 될 거를 좀 꼬집어 달라. 아, 내가 내 모순을 몰라요. 지금 하고 있는데도 모르는 기라. 어. 그걸 내한테 그 말을 좀 이제 쉽게 해줄 수 있도록 차도 한 잔 사주고, 어? 이야기하면서 물어요. 내 모순은 내 주위의 사람이 알아요. 응. 더 잘 아는 거는 내 형제들이 더 잘 알고. 어. 이렇게 그 모순을 물으면, 물어가지고 그런 말이 나오면 받아들여야 돼요. 상대가 보고 이야기하는 게 맞는 거고, 내가 생각해서 내가 분별해서 답을 내는 거는 맞는 게 아닌 겁니다. 내, 나의 것은.